혹시 안 나오셔가지고 혼밥을 하게 돼도.
네. 저 지금 손 떨려서 쌈도 잘 안 싸져요.
아니요, 천천히.
고추 되게 매워요. 아, 네.
아, 되게 매운 거 좋아합니다. <laughs> 하나만 주세요. 이렇게. 아. 먹을 줄 아시네. 원래 그래, 반주를 이렇게 한 잔씩 하는 게 좋지.
어떡해. 젓가락질도 안 돼.
아니요. 편하게. 천천히. 소가 많이 나오네.
네, 소됐었어.
자, 좀 커졌습니다.
일하고 오신 거예요? 여기 빵집 알바? 무슨 빵집? <laughs> 아, 입이 크긴 크구나.
흡입하듯이 쭉 빨려 들어가는 그 뭔가가 2차 기술 너무 좋아요.
안 들어갈 것처럼 보였는데 쑥쑥
그렇죠. 쑥 들어가고.
망설임이 없어요.
이건 기본기가 탄탄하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금 화면만 띄워놓고 우리 넷이 얘기하는 것만 보면 저희 월드컵 중계 내지는 올림픽 중계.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한입만 선수 한입만 대결 세윤 대 세나, 세나 세윤. 해설에는 김준현 한입만 구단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이런 매치는 진작에 좀 성사가 됐어야 된다.
화면을 보고 얘기하시죠.
그렇습니다.
<laughs> 아, 입이 크긴 크구나. 응? 입이 커. 입이 여기까지 나오시네. 크니까. 나는 그게 참 마음에 들었어요. 입안 가득 행복 그런 느낌. 가득 넣었을 때 또 행복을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그죠? 왜 기량을 늘렸어요? 한 입만 기량을.
언니랑 한번 밥을 먹었었는데 그 언니가 제가 쌈 싸먹는 걸 보고 너무 잘 먹으니까 한번 찍어봐라 해가지고 찍었는데 반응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찍다 보니까 너무 잘 들어가가지고 저도
헐. 몰랐구나, 그죠? 아, 여기가 좀 깊은 것 같아요. 이만큼.
진지하게 대화하죠.
아니, 김준현 씨는 폭이 좀 넓거든요.
그치, 맞아, 맞아.
저도 이제 넓고 좀 약간 긴 편인데 세나 씨는 완전 이게.
근데 저는 넣는 스킬이 옆으로 넣어서 같이 이렇게 양 가득 하게.
그게 티가 하나도 안 났어요, 표정에. 근데 정말 일직선으로 들어간 듯한 그런 연기력. 약간 멜로망스 먹방 같은 느낌이었어요. 멜로망스가 고음 올릴 때 표정이 하나도 안 바뀌잖아요.
약간 좀 마술 같은 고음이거든요.
아, 인상이 찌푸려지거나 미간이 찌푸려지거나 이런 게 없네.
호박김밥은 후두부로 아예 뚫려 나갈 것 같던데. 진짜.
이거 왜 그러시는 거지?
프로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아, 정말요?
응.
또 문세윤 저 구단이 또 인정하는 말이 나왔어요.
예, 예.
프로라고 생각했다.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친선 경기.
예, 예.
경쟁보다는 화합을 중요시하는.
예, 예.
뭐 우리 씨름 경기예요?
몰라.